이번 팔콘앤윈터솔져 이 화의 도입부에는 정부가 엠아이티에서 존 워커의 신체 능력에 대한 연구를 진행했고 그가 스피드, 지구력, 문제 해결 능력 등 측정 가능한 모든 분야에서 한계점을 능가하는 평가를 받았다 라고 언급하는 아나운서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이때 존 워커가 자신의 신체 능력에 대해 설명하고 있던 아나운서의 말을 다급하게 끊었다는 점이나
In every measurable category: speed, endurance, intelligence.
Look, here's the thing. Uh, I'm, I'm not Tony Stark. I'm not Doctor Banner.
이후 슈퍼솔저급의 파워를 가지고 있는 플래그 스매셔를 방패로 밀어내는 장면이 등장한 것을 본다면 존 워커는 이미 슈퍼솔저 혈청을 맞은 것으로 추측해볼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가 자신의 신체 능력에 대해 언급하는 것을 꺼려했다는 점이나 이후 슈퍼솔저에 대해 언급하는 샘과 버키를 보고도 믿을 수 없다는 듯한 반응을 보이며 시치미를 댄 것을 보면 그는 자신이 슈퍼솔저 혈청을 투여받았다는 것을 알리고 싶어하지 않거나 알릴 수 없는 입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.
Android.
Or super soldiers.
Shit, super soldiers for real?
Yeah.
Wow.
그리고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슈퍼솔저 혈청의 복제품은 미 정부가 뒤를 봐주고 있는 파워브로커가 공급하고 있는 것이고, 파워브로커는 하이드라의 잔당이 남긴 기술력을 이용해 슈퍼솔저 혈청의 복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 상황인데,
Hydra used to be my people. <sighs> Not a chance.
플래그 스매셔 역시 이러한 파워브로커로부터 슈퍼솔저의 힘을 얻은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현재 미 정부는 과거 아이언맨 이 편에 등장했던 벤스턴 상원의원이 하이드라의 끄나풀로서 아이언맨 슈트를 탐했던 것처럼 하이드라의 기술력을 이용하고 있는 파워브로커와 손을 잡은 상황일 것이고, 그렇기 때문에 하이드라의 기술력으로 탄생한 슈퍼솔저 혈청을 존 워커가 투입받은 것이라고 당당하게 밝힐 수 없는 것이 아닐까 싶네요. 게다가 존 워커는 원작 코믹스에선 파워브로커를 통해 그 힘을 얻은 캐릭터이기도 한데, 개인적으로는 지난번 블랙 위도우의 예고편에도 슈퍼솔저 혈청으로 의심되는 물건이 등장했다는 점이나 블랙 위도우에는 로스의 등장이 확정되었다는 점, 그리고 원작 코믹스에서 로스는 아이자야 브래들리처럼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캐릭터였고 그 공을 인정받아 장군의 지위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는 점, 인크레더블 헐크 당시에는 슈퍼솔저 프로그램을 되살리기 위해 시도하던 중 헐크와 어보미네이션을 탄생시키기도 했다는 점, 이러한 어보미네이션은 이후 디즈니 플러스의 쉬헐크에도 등장이 확정되었다는 점, 그리고 결정적으로 로스는 원작 코믹스에선 본인이 직접 레드헐크가 된 적이 있다는 점을 모두 고려해본다면 현재 존 워커와 플래그 스매셔에게 슈퍼솔저 혈청을 공급한 파워브로커의 뒤를 봐주고 있는 미 정부의 주된 실체는 로스일 가능성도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
다만 로스의 모습이 블랙 위도우의 예고편에 등장한 것을 보면 이러한 그의 실체는 블랙 위도우 혹은 그 이후의 작품쯤이 되어서야 밝혀지게 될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말이죠. 또 플래그 스매셔가 운반 중인 백신을 자세히 보면 지알씨라고 적힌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, 앞서 플래그 스매셔의 리더인 칼리 모건소가 너는 내 물건을 훔쳤다 라는 문자를 받은 직후 파워브로커가 보낸 조직의 습격을 받은 것을 보면 파워브로커는 이 지알씨라는 기관과 연관이 있는 것이고, 반애국주의를 지향하고 있는 플래그 스매셔가 지알씨는 블립에서부터 돌아온 자들을 기존에 블립이 되지 않았던 사람들보다 더 신경 쓴다 라며 지알씨에 반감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나,
The G R C care more about the people who came back than the ones who never left.
존 워커가 버키를 풀어주는 장면의 뒤에는 경찰서 내부에 이러한 지알씨라고 적힌 포스터가 등장하는 것을 본다면 지알씨는 미 정부의 기관임을 유추해 볼 수 있는 점으로, 이는 즉 파워브로커가 미 정부로부터 백신이라는 명목하에 슈퍼솔저청을 만들기 위한 재료와 같은 것을 은밀하게 지원받고 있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.